낙성대에 곱창맛집이? 가봤다! 곱창백화점. 낙성대 입구에 위치한 곱창백화점. 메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. 기본적으로 간천엽이 나오고 김치찌개 라면이 있어요. 국물이 진짜 시원합니다. 저희는 곱백모듬 하나랑 소곱창 하나를 주문했어요. 맛있게 익어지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염통이에요. 간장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너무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. 곱창은 부추랑 함께 곱이 진짜 많이 들었죠. 순대도 있더라고요. 곱창 먹는데 술이 빠질 수가 없죠. 2인분 다 먹고 1인분 추가 주문했어요. 곱백 모듬으로 시켰습니다. 다 먹고 볶음밥 하나 주문했어요. 날치알이 듬뿍 있고 김가루도 듬뿍 올려주셨습니다.
볶아서 드시면 됩니다.
역시 볶음밥은 눌러야 제맛이죠. 낙성대에서 곱창 맛집을 찾으신다면 곱창백화점 추천합니다.